안녕하세요. 시골살이 TJ입니다. 오늘은 병아리 인큐베이터를 가든으로 확장 공사를 해줄 겁니다. 야, 야, 거기 어린 병아리들, 이 형님을 봤으면 인사를 해야지. 어? 요즘 너무 기강이 해이해졌어. 어?
아이고, 저 룡이 형님 또 꼬장 부리신다. 야, 우리가 쪽수도 안 꿀릴 것 같은데 해볼까?
뭐? 쪽수? 이것들이...
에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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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고. 저는 룡이 형님 편이라니까요. 화 푸세요.
에고, 병아리들이 요즘 인큐베이터 안이 좁아서 그런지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지 사나워지더라고요. 룡이는 그 큰 덩치로 인큐베이터 안이 답답했는지 동생들에게 화를 부리네요. 그래서 오늘은 큰맘 먹고 병아리 쪽방에서 병아리 가든으로 격상시켜 주겠습니다. 그럼 먼저 그동안 사용했던 인큐베이터에 넓은 이동 통로를 만들어 주고요. 넓은 판자 몇 장으로 가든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럼 감상해 보실까요?
자, 이렇게 저렇게 가든이 완성되었습니다. 자, 그럼 새로 만들어진 가든으로 그동안 사용했던 집기들을 이사해주고요. 병아리들을 새로운 보금자리로 옮겨주겠습니다. 병아리들이 이제 제법 커서 집 밖으로 뛰쳐나오지 못하게 지붕도 씌워주었습니다. 과연 병아리들이 새로운 집에서 적응을 잘 할까요? 저도 궁금합니다. 참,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초보 농부의 더 좋은 영상 제작의 큰 힘이 됩니다. 자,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다음 영상에서 봬요. 감사합니다.